안녕하세요. 삼십사 개월 어린아이에게 안면마비로 추측되는 증상이 보여서 질문해 주셨네요. 보통 안면마비는 칠 번 뇌신경인 안면신경이 원인 불명으로 갑자기 마비를 일으켜서 그 지배구역인 얼굴의 한쪽 면의 운동이 불가능해지는 질환입니다. 뇌신경의 마비라는 표현을 들으면 혹시 중풍처럼 노년의 환자에게 발생한 질환처럼 느껴질 수 있는데요. 실제로 안면마비는 말초신경에 문제가 생긴 것이고 뇌의 문제와는 관련이 없습니다. 그리고 불행히도 노년층에만 오는 것이 아니라 어린 아이들에게도 발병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. 어린 아이들에게 안면마비가 온 경우에는 빠른 재생력으로 회복이 잘 일어나게 돼서 별다른 후유증 없이 잘 낫는 경우도 많습니다. 아이들이 잘 낫는 점은 되게 장점이기는 한데요. 회복을 하기 위해서 반드시 거쳐야 되는 치료나 재활, 운동 등의 과정을 어린아이이기 때문에 순응도 있게 잘 따라오지 못해서 재활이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다는 건 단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현재 표현해 주시는 증상만으로는 아이의 증상이 안면마비인지 아니면 그냥 일시적인 다른 증상인지를 구분하기가 좀 어렵습니다. 증상에 대해서 자의적으로 해석하지 말고 병원에 방문해서 꼭 진료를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